자, 그리고 코스닥 쪽 분위기도 좀 짚어보도록 하죠. 코스닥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육백오십삼 점 칠사에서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지속적으로 지금, 어, 이 부분에서 좀 횡보하는 움직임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코스닥의 방향성 앞으로 좀 연말까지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?
네, 어저께 그 코스닥 시장 관련돼서 몇 개 좀 코멘트를 봤는데요. 코스닥 시장의 전략가들의 코멘트는 저겁니다. 즉 변동성이 많습니다는 좀 표현을 좀 쓰고 있고요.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급락할 때 어떻게 보면 이 시작 현재 육백오십 선 전후인데요. 시장을 좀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전략가가 있나 했더니 예상보다 없습니다. 즉 주가가 하락하지만 아직까지 방향성에 있어서 장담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직전 최저점이 육백오십 선 전후인데요. 이 시작 현재 육백오십삼 선 전후가 있다면, 어, 지난 전저점보다 전저점을 더 깰 것은 아닌가 그런 좀 관점을 가지고 있고요. 결국 이제 육백오십 선 전후가 아니라 육백 선 전후로 코스닥 시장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이런 어떤 조심스러운 게 있어 다시 한번 좀 리뷰를 좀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수급 의미 가운데서 최근 들어서 외국인과 기관들은 매수받아 매도가 있지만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좀 데이터를 보면요. 연초 기준으로 보면 외국계가 순매수하고 있고 기관은 순매도하고 있습니다만 외국계가 순매수하는 것들이 결국 시가총액 상위 종목보다도 어떤 이슈가 있는 종목을 좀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 상승하기 위해서는 방향성이 그리고 중심이 좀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. 아, 신한금융투자는 육백오십 선까지 지지한, 지지할 것이라는 평가를 좀 가지고 있는데요. 아, 최근 들어서 이렇게 육백오십삼 선의 전후의 모습이 있다면, 어, 시청자 여러분께서 과연 육백오십을 지지할 수 있을까? 그런 question mark가, 어, 저는 들고 있는데요. 어쩌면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육백오십 선 전후에 지지 가능할까? 그런 question mark가 있다면 결국 다음 단계인 육백 선까지도 주가가 밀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코멘트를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.